안녕하십니까. 스마트한 농업을 생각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미생물에 관련된 기본 내용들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제목은 미생물 보신 분들입니다. 자, 미생물을 우리 눈으로 보는 경우가 극히 드물고 현미경을 만져서 조작을 해서 이 미생물을 보시는 분이 얼마나 계실까요? 자, 상상 속의 미생물들, 과연 이 미생물 속에 담겨져 있는 수많은 이야기들 중에 필요한 내용들만 간추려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어떤 사람들은 미생물의 미자를 작다는 뜻이 아니라 아름다울 미자를 써서 미생물이라고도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그만큼 미생물이 현재에는 다양하게 활용이 되고 있고 농업 분야에도 많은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미생물에 관련된 분류나 역사에 대해서 잠깐 알아보겠습니다. 자, 생물을 분류하는 분류 체계는 계, 문, 강, 목, 과, 속, 종 이렇게 분류를 합니다. 물론 중학교 때나 고등학교 때 다 배웠던 내용들입니다. 시험도 많이 봤고. 자, 그러면 미생물들은 주로 우리가 활용하는 것들은 균계에 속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미생물에 관련된 현미경을 한번 좀 봐보겠습니다. 자, 이 좌측에 있는 것은 로버트 레드훅이라는 분이 1950년경에 만든 것이고, 이 우측에 있는 것은 안톤 반 레빈 훅이라는 분이 1670년경에 만든 겁니다. 이 두 현미경을 봤을 때는 현미경다운 현미경은 오히려 좌측에 있는 이 현미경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배율면에 있어서는 실제로 우측에 있는 안톤 반 레빈훅이 만들어낸 현미경이 훨씬 더 작고 선명한 미생물을 볼 수 있는 그런 장치입니다.
자, 좌측에 있는 이 현미경, 이 작동 원리는 빛을 통해서, 램프를 통해서 물이 들어있는 플라스크가 확대경 역할을 해주고, 이 확대경을 모아서 빛을 잘 볼 수 있도록 해주는 장치입니다. 네, 여기에는 접안 렌즈라고 해서 눈을 대고 볼 수 있는 것이고, 관찰 대상을 여기에 고정을 해주는 장치, 현대 현미경처럼 보이는 뭐 이런 장치 같이 보입니다. 또 실제적으로는 우측에 있는 현미경보다도 훨씬 더 세련돼 보이기는 합니다만은, 또 성능 면에 있어서는 자, 우측에 있는 안톤 반 레빈 훅이라는 분이 발명을 한 이 현미경은 접안 렌즈가 현재 여기가 있습니다. 작고, 그 다음에 상하, 그 다음에 좌우를 조절을 해서 이 렌즈에 미생물이 근접하게끔 해서 이 접안 렌즈를 통해서 바로 햇빛에 빛의 영향을 받아서 미생물을 바로 볼 수 있는 그런 장치입니다. 해상도 또는 미생물을 볼 수 있는 배율에 있어서도 훨씬 안톤 반 레빈 훅이 만들어낸 현미경 장치가 훨씬 더 성능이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로버트 훅이라는 분, 이분이 먼저 현미경을 고안을 했는데, 자, 당시에 로버트 훅이라는 분은 영국 왕립학회의 총무로 재직을 할 당시였고, 당시에 이 현미경을 고안을 해서 마이크로그래피라는 책을 최초로 만들어냅니다. 그러면서 굉장한 유명세를 타게 되고, 이 눈으로 보이지 않는 이 벼룩을 실제적으로 스케치함으로써 선풍적인 미생물의 관심을 끌게 됩니다.
지금 봐도 이 마이크로그래피라는 책에 나왔던 이 벼룩 이 자체는 굉장히 신기하고 어떻게 되면 미지의 세계를 들여다보는 그런 책으로 인정을 받고 그런 그림으로도 인정을 받았습니다. 자, 반면에 해상도가 훨씬 더 좋았던 네덜란드의 레빈 훅이라는 분이 그 고해상도의 현미경을 가지고 그렸던 이 그림들이 참 희한합니다. 이거 보시면 뭐 미생물 같기는 한데 외계 생물체 같은 이런 그림들을 상당히 많이 그렸습니다. 보기에도 상당히 좀 난해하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뭐 해양 깊숙이 사는 해저 생물 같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뭐 곤충 같기도 하고 이런 그림들을 그립니다. 자, 이런 그림을 그리면서 또 엉뚱한 발상도 하게 됩니다. 과연 고추는 왜 매울까? 이런 상상을 하게 됩니다. 당시에 고추의 매운 성분인 캡사이신 성분이 통증, 자극을 일으키는 뭐 생화학적 물질이라는 것을 인식을 못할 시절에는 고추에는 매운맛을 느끼게 하고 통증을 유발하는 어떤 미생물들이 있을 것이다. 뭐 이런 추측도 많이 해서 이 과연 이 뭐 고추나 아니면 입에 살고 있는 다양한 세균들, 어떤 경우에는 수년간 이빨을 닦지 않은 사람들의 입안에서 채취한 그런 그 작은 조각들을 가지고 확대를 해서 이 현미경으로 들여다보고 그림들을 그렸다고 합니다. 이 네덜란드의 레빈 훅은 처음에는 유리세공으로 시작을 했고 또 장사를 또 하였고 그것을 가지고 또 자녀들을 5명을 낳았는데 그 중에 또 4명이 사망을 하고 아내까지 사망을 하는, 그래서 인생을 보면 우여곡절이 상당히 많았던 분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영국에 가서 로버트 훅의 벼룩 그림을 이제 보게 됩니다. 참 신기하게 느낀 네덜란드의 레빈 훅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벼룩 그림을 보고 새로운 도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유리세공을 하였던 자신의 전문 분야를 살려서 렌즈를 가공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상업을 하면서 돈을 번, 그리고 부를 축적한 것으로 이 렌즈를 가공을 하고 이 그림을 렌즈를 통해서 보여진 그림들을 하나둘씩, 자, 그림을 그리는데 엉뚱발랄하게도 매운맛에 뭐 통증이 보이지 않는 무엇이 있을 것이다. 내가 이 만든 현미경으로 매운맛을 볼 수 있다. 그래서 고추즙을 관찰하기도 하고 뭐 똥 속에 있는 미생물도 보고 이를 닦지 않는 할아버지의 뭐 분비물을 보고 이런 신기한 외계 생물체 같은 그림들을 많이 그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 그림을 영국 왕립학회에 40여 년간 이 현미경 그림을 지속적으로 보냅니다. 자, 그런데 네덜란드의 레빈 훅은 실제적으로 미생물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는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자, 레빈 훅의 친구인 요하네스 페르메르라는 이 분이 화가였습니다. 그래서 이 레빈 훅의 친구였는데 이 요하네스 페르메르 이 분이 가장 유명하게 그렸던 북유럽의 모나리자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이게 바로 진주 목걸이를 한 소녀입니다. 그래서 이 레빈 훅의 친구인 요하네스 페르메이르에게 레빈 훅의 친구였던 요하네스 페르메이르에게 이 미생물 그림을 부탁을 합니다. 그래서 당시에 별로 유명하지는 않았지만 요하네스 페르메이르는 당시에 진주 목걸이를 하는 소녀, 아주 걸작을 그렸던 그런 분입니다. 그래서 북유럽의 모나리자라고 하는 그런 칭호까지도 받습니다. 저는 실제적으로 모나리자와 이 진주 목걸이를 한 소녀의 그림을 봤을 때 훨씬 더 저는 진주 목걸이를 한 소녀의 그림을 훨씬 더 좋아합니다. 그래서 레빈훅의 친구에게 부탁을 해서 그런 미생물 그림들을 다양하게 그려냅니다. 자, 시간이 흘러서 17세기 중반에는 이 미생물이 어떻게 생기는지에 관련된 논의들이 상당히 활발했습니다. 근데 그때까지만 해도 이 미생물, 즉 작은 생물들은 스스로 발생을 한다. 누가 뭐 옆에서 뭘 양분이나 어떤 자극을 주지 않아도 자연계에 있어서 스스로 발생한다는, 스스로 살아나서 스스로 생명을 만들어서 태어난다는 자연 발생설이 중심이었고, 병을 일으키는 이런 미생물들에 대해서는 이 미생물에 대한 작용을 이야기하기보다는 병 자체, 하늘에서 내리는 천벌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자, 200년 후에 파스퇴르라는 분이 백조목 플라스크, 과학 시간에, 생물 시간에 많이 배웠었죠. 이 백조목 플라스크를 가지고 실험을 하면서 이런 미생물들은 자연적으로 발생을 하는 게 아니라 공기 중이나 대기 중 우리가 많이 살고 있는 생활 환경에서 발생을 해서 병을 일으킬 수 있다. 이것을 다시 증명을 함으로써 병이 천벌이 아니라 자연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생명체들이 떠다니다가 발생을 하는 것이다 라고 증명을 합니다. 더 시간이 흘러서 코흐라는 과학자는 이 전염병의 법칙을 만들어 내게 됩니다. 코흐의 가설이라고 하는데 이런 부분은 다음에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1945년 알렉산더 플레밍은 푸른 곰팡이에서 추출한 이 페니실린을 가지고 노벨 의학상을 수상을 합니다. 그래서 이 푸른 곰팡이에서 세균을 억제를 하거나 죽이는 뭔가가 또는 물질이 나온다. 이게 바로 항생제의 시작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미생물이 지속적으로 발전을 하는데 실제적으로 우리는 이 미생물 자체를 어디까지 현재 이용을 하냐면 우리 장내, 즉 대장에서 활발히 살고 있는 이 배설물 직전 또는 분비물, 배변을 가지고 그 안에서 다양한 미생물들을, 대장 안에서 좋은 역할을 하는 미생물들을 현재 많이 연구를 해서 그 미생물 중에 일부를, 즉 내가 건강했을 때 대장 안에 살고 있는, 공생을 하고 있는 이런 미생물들을 추출을 해서 그걸 가지고 보관을 해놨다가 아프거나 아니면 대장에 염증이 있었을 때 유용한 미생물들을 다시 접종을 하는 이런 것까지 연구가 되어 있고, 이 대장 안에 우리 몸속에 사는 미생물들이 활발히 움직여 줬을 때, 각각의 자기의 역할을 했을 때 궁극적으로 인간의 컨디션이나 기분을 조절을 할 수가 있다. 이런 이야기들로 귀추가 되기도 합니다. 자, 이런 미생물들이 현재 다양한 형태의 우리한테 유익한 미생물도 있고 코로나 바이러스나 에볼라 바이러스까지 질병을 일으키는 미생물들도 있습니다. 이런 미생물들이 한 지역에서 번지게 되는 이런 것들을 풍토병이라고 하고, 이 풍토병이 결과적으로 전 세계로 코로나 바이러스 같이 전 세계로 번지는 경우를 팬데믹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이 풍토병이나 에볼라 바이러스에 관련된 내용들은 별도로 다루겠습니다. 그래서 이 미생물들이 우리의 또는 그 지역의 풍습이나 습관과도 굉장히 연관이 크게 작용을 하게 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